신체손사 자격증 공부를 하지 않았으면 해요. 너 자격증 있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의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신체 손해사정사를 왜 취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2012년에 옛날 라떼 시절에 4종 손해사정사를 먼저 취득했었습니다. 취득하게 된 계기가 고객님 면담을 갔는데 고객님이 너 자격증 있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고객님이 회사로 전화해가지고 자격증 없는 놈을 보냈다라고 회사 쪽에 불만, 너무 화가 나서 그 해에 바로 공부를 해서 8개월 만에 땄습니다. 신체도 굉장히 단기간에 공부를 해서 둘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2021년에 신체 손해사정사를 취득했습니다. 처음 시험을 준비한 해는 사실 2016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자격증 취득에 대한 집착도 강했고 회사에서 진급도 중요했지만 좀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 좀 취득을 했던 것 같아요. 시험을 3번 떨어지고 4번째에 붙었지만 이 준비한 기간은 사실 6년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뿌듯하고.
계층과 속성별로 왜 손해사정사를 취득해야 되는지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보상 업무하고 계신 우리 직장인분들, 인사 가점이랑 승진 때문에 취득하셔야 됩니다. 대외적으로 밖에 나가셔가지고 고객님을 만나셔야 되는 보상 직종에 계신 분들은 요새 고객님들 반드시 물어보세요. 자격증 있냐 없냐 취득을 하셔야지만 업무에 자신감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또 요새 명함에 손해사정사냐 손해사정사의 보조인, 그러니까 지원 업무를 하느냐를 반드시 또 명함에 명기를 해야 된다라고, 그러다 보니 취득을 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현재 됐습니다.
또 좋은 회사들은 손사 자격수당을 주고 있거든요.
얼마 정도 주죠?
작게는 한 달에서 5만 원부터 50만 원까지 주는 곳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자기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보면요. 독립손해사정사 사무실을 운영하시려면 필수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밖에 없어요.
법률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요새는 자격증들을 되게 많이 취득을 하세요. 그냥 단순히 자격증이 있냐 없냐만 가지고 고객님들이 전문가다 아니다를 많이 판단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 자격증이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취준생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자격증이 취업에 확실히 도움을 줄 거라는 믿음에서 많이들 취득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생각이 좀 다른 게, 대학생분들이 신체손사 자격증 공부를 하지 않았으면 해요. 대학생분들 이 공부하는 이유가 뭐예요? 취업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자격증이 취업을 보장해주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대기업 같은 이 굵직굵직한 회사들에는 손해사정사들이 어마무지하게 많습니다. 이 자격증 공부를 우리 대학생분들은 하실 게 아니라 취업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자소서, 직무적성검사, 면접 준비, 문제 해결 능력, 휴학까지 하시면서 전업으로 이 자격증을 취득하실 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내가 이 스펙이 필요해서 자격증을 만약에 취득을 하셔야겠다, 학업생활 하시면서 취업 준비하시면서 병행해서 자격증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취업과 관련된 거 하나도 준비를 안 해놓고 자격증만 취득을 했는데 취업 적정기는 지나가 버린 거예요. 멘탈 터집니다.
앞서 말씀하신 내용이 엄청 공감되는 게 자격증이 없이도 입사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저 역시도 신체 손사가 없는 상태로 입사를 했었고, 최근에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취업이나 자격증 취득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을 보면 자격증에 대해서만 맹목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취업부터 준비하는 게 가장 정답이고,
정리하자면 직장인분들과 개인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자격증을 취득하셔야 된다. 취준생분들 자격증보다는 취업에 대한 준비를 충분히 하시고 시간이 남으셨을 때 취업 준비와 병행해서 자격증 공부를 하셔라.
오늘은 여기서 끝!
오늘은 여기서
100%겠죠?
인사팀에 있을 때도 그렇고 자신과 맞는지도 모르고.
욕을 많이 먹고 취득하셔라.